요한복음 8장 47절에서 59절이 됩니다. 오늘은 아주 엄청난 영적 사건이 벌어집니다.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을 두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주님께 귀신이 들렸다고 말하는 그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귀를 알아듣지 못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주님을 대적하고 주님을 내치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오늘날도 수두룩 빽빽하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적인 믿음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를 다니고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고 있지만은 그 심령은 바리새인의 기질을 벗지 못하고 그 바리새인의 누룩을 받아들여서 심령을, 칠복의 심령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 칠복의 심령을 이루지 못한 성도들은 결국 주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설 수밖에 없어요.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인데 내 형제와 이웃을 향하여 원망 불평 정죄하면서 들이받는 사람은 주님을 대적하는 자요, 주님을 내치는 자요, 주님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은 자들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영적 법칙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전하고자 하시는지 깨닫고 나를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더 깊이 영적으로 상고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속한 자, 우리가 예수 믿겠다고 교회에 들어왔으니 하나님께 속한 자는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치 못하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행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율법적인 믿음은 하나님께 속하긴 했는데 속사람의 변화를 받지 못해서 아직도 주님이 인정하지 못하는 영적인 상태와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보고 이 독사의 새끼들아, 그러죠. 그래서 율법적인 믿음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됩니다.
이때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니야. 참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사마리아 사람, 귀신 들린 자. 우리가 오늘날 교회에 들어와서 주의 이름으로 헌금 봉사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으면서 주님을 대적하는 자, 작은 소자를 무시하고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의 핍박하는 자들이 이러한 자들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죠. 이러한 영적 법칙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그 율법적인 틀을 깨트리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돌 성전을 헐어버리는 것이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헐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말귀를 알아들어야 됩니다. 이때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나는 귀신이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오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의 심령에 오시고 또 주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심령에 받아들이면서도 주님을 대적하는 것이 앞에서도 말을 했지만은 형제를 향하여 핍박하는 자들, 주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바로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자라는 겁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때문에 공경이지, 말로만 주여 공경합니다 이런다고 공경이 아니라 실제로 몸과 마음으로 행했을 때 영적 공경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주님을 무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나는 내 영광을 구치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을 깊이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신 영광의 법칙이 뭐냐 이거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의 법칙, 율법의 정죄의 법칙을 통해서 선악을 분별하는 구분점이 되겠죠. 이것이 판단하시는 이의 영적 법칙이 바로 율법의 정죄의 법칙입니다. 죄의 권능은 율법으로 나타나서 환난과 연단을 주고 회개시키는 고난 속에다 집어넣어요. 왜요? 그래야 회개하고 구원을 받으니까. 이것이 율법이 선한 영적 법칙이거든요. 율법은 악하지만 선한 법칙이 그 속에 있는 것이 그 영혼을 회개시켜 구원시켜 주는 법칙이기 때문에 선한데, 고난과 연단을 받을 때는 악한 법이 되는 것이죠. 왜요? 깨닫지 못했을 때는 악한 법이에요. 힘든 법이죠, 진짜로. 그러나 내가 회개하고 거듭났을 때는 아, 율법이 선한 말씀이라는 것이 여기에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겠죠. 그래서 주님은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정죄의 법칙에 한해 가지고 죄인은 벌하고 선인들은 영생을 주는 그러한 영적 법칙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보세요. 주님의 말씀을 지켜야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 그 영적 법칙이 어디에 있을까요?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의 계명을 완성한 자만 영생을 얻게 되는 영적 법칙을 설명하고 있는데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말귀를 전혀 알아듣지를 못하죠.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일러주지 않습니까? 복음을 믿으라고. 율법의 물세례를 받고 성령의 불세례를 받으면서 너희들의 심령을 거듭나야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의 맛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면은 안타깝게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되어서 예수를 믿느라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충성하지만 자기 마음에만 조금 맞지 않으면 그냥 들이받아요. 원망, 불평, 정죄, 너 죽고 나 살자. 한번 삐지면 기독교인들이 잘 풀어지질 않아. 아주 마음이 꽁해가지고 꼬부러져가지고. 그것이 바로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형태거든요. 그래서 율법의 저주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이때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가로되 지금 내가 귀신 들린 줄 아노라. 이 엄청난 말을 하잖아요. 주님 보고 귀신이 들렸대요. 아브라함과 선지자들 죽었는데 네가 말하는 네 말을 지키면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고 말하니까 기가 막히다는 얘기죠. 이들이. 왜요? 주님의 하신 말씀을 들을 줄을 모르니까. 그 율법의 틀에 갇혀서, 그 옥에 갇혀서 선악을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옥에 갇힌 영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바로 율법의 틀에 갇혀서 거듭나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베드로가 복음을 전한다고 했던 것이 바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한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영적 법칙을 우리가 깨달아야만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유대인들이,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보고 귀신 들린 줄 알았다는 거죠. 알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그래서 아브라함을 얘기하면서 선지자들 다 죽었는데 어떻게 안 죽을 수 있느냐 사람이. 육은 죽죠. 영을 얘기하는 것이지 주님은 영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들은 육을 말하고 있잖아요. 육을. 이것이 율법과 복음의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전하는 이 복음도 나는 영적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 육체적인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 흐름을 얘기하고 영적 법칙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그래서 제가 설교를 올려도 많은 자들이 보긴 보는데 율법적인 설교보다 많이 보질 않아요. 왜요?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가 없는 사람들은 제가 전하는 말귀를 알아듣질 못하기 때문에, 율법적인 틀을 깨뜨리지 못해서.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영적으로 보고 받아들일 수 있는 영적 그릇들이 되지 않으면은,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하나님도 알 수 없고 내가 전하는 복음도 알 수도 없어요. 왜요? 듣는 귀가 없으니까, 보는 눈이 안 열렸으니까. 저는 2008년도에 주님이 새 포도주를 담으라는 그 명령을 듣고 나서부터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하면서 계속 연단과 고난 속에서 지금까지 말씀을 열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전하는 복음은 새 포도주를 담는 복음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받는 자들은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뭘 마음의 문을 열까요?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회개했을 때 마음의 문이 열리는 거지, 내 마음 여기신다고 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도 죽었거늘 너는 누구라 하느냐 도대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주님을 보고. 너는 누구라고 얘기할 거냐, 이걸 물어요. 주님 앞에. 그리스도를 그렇게 사모하는 자들이 그리스도를 정작 눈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말귀를 알아듣지를 못했으니까. 이것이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자들의 삶이에요, 여러분. 그 믿음 생활에서 이게 나타난다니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면은 결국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되는 거예요. 율법의 틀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여리고성이에요, 여러분. 이걸 허물어뜨려야 돼요. 어떻게? 하루에 한 바퀴씩 돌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날 7바퀴를 도니까 총 13바퀴를 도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율법의 틀이 무너지는데 이 13바퀴가 고난과 연단이고 마지막에 소리쳐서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영으로 무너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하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시는 그이시라. 보세요. 주님 스스로 영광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 영광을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죠. 너희가 하나님이라 칭하고 믿는 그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한다 이거죠. 어떻게 영화롭게 할까요? 뒤에 가면 나옵니다마는 골고다 언덕 그 십자가 선상에서 마지막 신포도를 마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리고 운명하심으로써 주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이 그 물과 피를 다 쏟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율법적인 말씀을 다 쏟아내버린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도 피를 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원죄를 끊고 운명하시고 우리가 언제든지 회개하면 구원받을 길을 열어주신 것이 십자가 선상에서 요한복음 19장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할렐루야. 보세요. 주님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면 거짓말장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고 있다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오늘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의 뒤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하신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거짓말장이가 되지 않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믿음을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정, 곧 칠복의 심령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듯 내 형제와 이웃을 섬기는 자리에 있게 되는 거예요. 많은 자들의 진리의 말씀을 보면서도 초등학문 지식으로 신학적으로 말씀을 해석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을 들어서 주님의 그 때, 그리스도가 세상을 구원하는 때를 보고 즐거워했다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민족들을 구원시켜가는 그것을 보고 즐거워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을 믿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근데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가로되 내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남의 다리를 긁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말귀를 알아듣질 못하니까 남의 다리를 긁고 있어요. 정작 내 다리가 가려운데 남의 다리를 긁고 있는 것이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 원리가 무엇이냐고 물어야 되는데 엉뚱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그 행위란 말이에요.
그 마음이고 그 믿음의 본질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그 영적 법칙을 설명해 줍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하시니. 기가 막힌 말씀을 들은 거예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주님이 계셨다. 이것을 여러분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창세기에 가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 가면 흑암이 깊음 후에 수면 위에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셨던 그 영적 법칙. 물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만유나 만물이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만유 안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신 분 아니십니까? 그래서 나기부터 뭐가 있었어요? 물이 있었어요. 물이 말씀과 물, 흑암이 창조의 근본 뿌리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이 물이라는 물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물과 성령, 물로 씻어 말씀으로 꼭 반드시 거룩하게 되는 이 영적 법칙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뭐가 있었어요? 물. 물이 뭐예요? 물과 성령, 곧 말씀으로 깨끗하게 되죠. 이러한 영적 법칙을 생각을 해보세요. 비유가 어떠한가를. 그래서 말귀를 알아듣지 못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엉뚱한 소리를 하겠죠. 보세요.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돌을 들어서 친대요. 자, 성전 안에서 어떻게 돌이 있습니까? 돌을 어디서 주워 와가지고 치나요? 생각으로 비유란 말이에요, 이것이. 율법의 정죄 법칙을 들고 나와서 죽이려고 덤벼들었다는 거죠. 그것을 돌로 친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영적으로 보지 못하면은 그 지식으로 초등학문 지식을 갖다 들이대서 말씀을 해석하고 그냥 하나님의 껍데기를 만져봐요. 속을 몰라요. 우리가 수많은 날들 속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율법적인 믿음으로 성장해서 회개하고 물세를 받고 불세를 받고 속사람이 변화받는 그 영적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것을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전 3년 반의 대환란이요, 후 3년 반의 대환란. 제가 지금 수정하고 있는 책이 창조론과 영적 전쟁인데, 복음적 영적 전쟁인데, 이 8번 마지막 3번을 쓸 때 절기론으로 마치려고 절기론을 쓰고 있었습니다. 이 절기론 속에서도 유월절에 염소를 잡아먹고 쓴나물과 함께 먹고 나면은 다음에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나팔절, 속죄일, 수장절, 초막절을 지켜가는 과정에서 이 단계 속에서 전 3년 반과 후 3년 반으로 나누어지는 영적 법칙, 이것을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세미나에서 이것을 나하고 이 문제를 놓고 대화가 이루어졌었는데 세미나에서 엄청난 말을 하더라고요. 그것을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고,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자들은 진리와 생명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들이받죠. 돌로 치려고 하죠. 똑같은 얘기예요. 돌로 치는 것과 가서 들이받는 것이나 똑같은 거예요. 율법의 정죄의 법칙을 얘기하는 거예요. 반석은 예수고 돌은 율법이거든요. 그래서 모세라는 거예요. 모세. 작은 돌 부스러기가 모세예요, 여러분. 그래서 율법은 모세예요, 모세. 그래서 모세가 저는 거예요, 모세오경을. 돌 쪼가리란 말이에요. 잔잔한 돌 쪼가리. 이런 영적 법칙 안에서 이 말씀이 톱니바퀴처럼 마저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1장서부터 이 말씀을 쫙 들어와 보세요. 어떤 영적 흐름을 타고 오는지. 진짜 무릎을 탁 치면서 감탄하고 회개가 터질 거예요, 여러분. 1장서부터 다 들어오세요. 그러면 엄청난 심령의 변화를 가져오는 말씀이 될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받은 모든 자들은 한 주 동안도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주님, 나의 심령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대적하는 그 믿음에서 이제는 주님을 영접하여 거듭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고 성령님께 인도함을 요청하는 기도를 하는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말씀으로 깊이 은혜를 받았나이다. 우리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되어 그 영적 유대인들이 되어 주님을 대적했던 삶들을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게 하시고, 모두가 자기 심령을 칠복의 심령으로 완성해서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되어 내 형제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섬기는 믿음으로 성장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생명의 길로만 인도해 주옵소서. 이 아들이 구하지 못한 것 있을지라도 주님의 눈동자같이 찾으시고 기름 부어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거듭남의 삶, 축복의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만 인도해 주옵소서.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